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빼빼로데이인데 잘 계셨나요? 빼빼로 하나씩 사 먹읍시다. 받지 못했으면. <laughs> 좀 받았고요. 네. 어, 또 가는 길에 좀 사서 집에 사람들 좀 주려고 이따가 편의점 들려서 뭐 몇천 원으로 서로 뭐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 아닐까요? 우리 뭐 우리 뭐 여기 주식하느라고 막 뭐 옆 사람 버리고 그런 사람들 아니잖아요. 맞죠? 아. 바이오톡스텍 십이 점 이칠 프로! 와! 수고했어. 아. 자, 슬픈 소식 하나 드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로써 바이오토스텍은 어, 동영상 제작에서 제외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바톡은요. 제가 계속 응원했죠? 네, 네. 제가 이제 뭐 바이오토스텍이 살 게 아니니까 일단은 어느 정도 떨어져서 힘들어하신 분들 계셔서 저는 원래 이제 관심 분야가 아니었거든요. 얘는 이제 어느 정도 선을 넘었을 때. 그래서 계속 이제 다른 거에 조금 뭐야 살 거, 사야 될 거, 사고 싶은 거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바이오토스텍은 초반에 제가 어느 정도 있었다가 지금 상황 이렇게까지 올 때까지 좀 많이 힘들었잖아요. 근데 뭐 제가 말했잖아요. 얘는 아직 아니라고. 위험! 라고 했지 팔아! <laughs> 이런 적은 없었어요. 네, 어느 선까지는 지키면 괜찮다. 응원하겠다 그랬는데 뭐 여러분 뭐 다른 사람들 동영상 보고 그러면 바톡 좋게 얘기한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네. 근데 아직 차트상으로 그지 같지는 않았거든요. 한 번 정도는 오겠지라고 했는데 일단은 왔고요. 어, 거래량도 잘 터져졌고요. 오래간만에. 네. 그래서 바이오토스텍은 이제 오늘로써 어, 제 방송에서는 뺄 거고요. 뭐 이거 이것 때문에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이제 아 어떻게 서운하게 어, 이별을 <laughs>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뭐 제가 십이월 달쯤에 한 십이월 중순쯤에 또 새로운 개편을 한번 할 거예요. 네. 뭐 그때 다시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다른 뭐 종목 어 제가 설명하는 것 중에서 괜찮아지고 있다 싶은 거 사셔도 되니까요. 네. 제가 뭐 정말 사고 싶다 그런 거는 제가 어느 정도 안에 집어넣고 얘기하니까 바톡은 십이 점 이칠 퍼센트 정도 올랐으면 저의 역할은 끝난 게 아닐까. 더 올라가겠죠. 뭐 거기까지는 뭐 제가 뭐 예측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만 현재 아무튼 바톡 때문에 저 주식콜라를 사랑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바톡은 오늘 마지막 차트 있는 걸로 끝내겠습니다. 자, 파미셀. 아우, 한 칠 퍼센트 올랐다 그 반 뺀 것 같네요. 맞죠? 파미셀? 네, 뭐 아직 뭐 더 지켜봐도 되니까요. 나쁘지 않고요. 얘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얘 왜 이러니? <laughs> 너무 좋다. 지금 얘 디오 나 때문에 산 분이 계시거든요. 여기 뭐 고맙습니다. 저 디오 사겠습니다. 막 해서 사신 분이 있어. 아, 그분한테 전하는 말씀은 그분은 좋아요 눌러야 돼. <laughs> 저 좋아요 누르라는 얘기 안 하죠. 어, 그분만은 눌러야 돼. 어, 나 때문에 디오 산 사람은 누르세요. 디오 너무 좋아지고 있어서 너무 제가 기분이 좋고요. 네, 한국인증정보 <laughs> 팔천 원 찍자고 찍자고. 일단 한국정보인증 일단 차트 보면서 얘기하겠고요. 자, 오늘 바통 마지막으로 우리 인사하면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바이오톡스텍. 하, 다행입니다. 네, 거래량도 잘 나왔고요. 와, 체결 강도 봐봐. 백이십칠. 산 사람이 많죠? 네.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솔직하게. 아, 누가 샀나 일단은 먼저 개미인가? 어, 개미가 많이 샀네요. <laughs> 역시 개미였네요. 매수세로 바꿨네요, 개미가. 일단 최근 외국인도 수급은 잘 들어왔는데요. 네. 나쁘지 않고요. 뭔가 이슈가 있나? 음, 그거는 잘 모르겠고. 일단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요. 어, 뭐 있었나? 없는 것 같은데. 네. 더 올라가지 않을까요? 일봉상으로는 너무 이뻐요. 일봉상으로는 지금 오일선 캔들 우상향 이십 일 우상향 이십 일 내일 정도 됐을 때 육십 일선이 있잖아요. 이십 일선이 내일 좀 올라간다면 이십 일선이 뚫고 오일선이 다 뚫어버리는 상황이 나오면 얘는 다시 살아날 거예요. 네. 그러기를 기대할게요. 일단은 이 백이십 일선이 여러분들을 살려주신 거예요.
네. 원래는 백이십일 선이 더 아래에 있었으면 아마 만 원까지 갔을 것 같은데 얘가 저항이 꽤 좋네요. 네, 오일선이 그냥 근처도 못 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니까 그냥 차트상으로만 얘기한 거고요. 지금 현재 너무 오늘 잘 만들었습니다. 아, 이러면 주봉 제가 말했죠. 이번 주 이쁘게 만들면 어떻게 된다? 오일선이 위로 올라가고 이십일선 같이 우상향 방향으로 꼬리 올리고 육십일선 이거 뚫어버리고 백이십일선을. 얘는 지금 주봉 그림 너무 이쁘게 만들고 있어서 솔직하게 내일 한 사 퍼센트, 내일 모레 사 퍼센트 이렇게 올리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월봉. 월봉도 이쁩니다. 아, 이걸 어떻게 안 예쁘다고 할까요? 예. 얘 뭐 십일월 달에 전고점까지는 가지 않을까? 이게 얼마니? 뭐, 그, 아니, 이건 뭐 그냥 제 생각이니까요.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까지 가서 올려버리면, 만 삼천 원 정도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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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선이 뚫어버리겠죠? 골든크로스. 이십일선이 최근에 여기 한번 뚫었었죠? 이게 최근이죠? 이십일선이 육십일선 뚫은 거, 그 다음 우상향. 뭐 이렇게 될 가능성은 없진 않아요. 왜? 이미 여기 거래량이 많이 터졌고 여기서 많이 모였으니까 가능은 한데요. 그렇게 욕심 갖지 마세요. 주식 그렇게 안, 안 가, 안 될 가능성이 더 크니까 저는 그냥 차트 보고 하는 얘기고요. 어느 정도 얘로 힘들으셨던 분들 계신 것 같은데, 하, 너무 올인하지 마시고요. 수익 날 때 조금씩 챙기면서 가셔도 되고요. 얘요 분명히 다시 한번 또 흔들 거예요. 얘는 그림이 흔드는 애잖아요. 누가 봐도. 어? 누가 봐도 이렇게 흔드는 애예요. 얘 뭐 박스 구간 만들고 그런 애 아니거든요. 어우, 얼마나 흔들어요. 네. 그래서 얘는 흔드는 애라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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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사, 육십사, 육십사. 음, 음. 아, 만 삼천 원까지 갔으면 좋겠네요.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까지는 갈 것 같아요. 아, 예, 제가 예, 만 오천 원은 힘들지만 만 삼천 원까지는 갈 거라고 얘기했나요? 맞죠? 얘죠? 얘인가? 어, 그치. 만 오천 원은 힘들 것 같은데 만 삼천 원은 갈 것 같다. 만 삼천 원은 갈 것 같은데 지금 하, 언제 갈지 모르겠는데요. 뭐 제 촉이 맞진 않으니까. 근데 차트상으로는 흐름이 지금 오늘 걸로 완전히 다 그냥 상황을 바꿔버려서 하... 이제 안 좋은 얘기 좀 하겠습니다. 하지 말까요? <laughs> 제가 얘 항상 하는 얘기가 기억나시는 분 이제 기억나실 텐데, 얘는 한번 이렇게 주면 그 다음날 이렇게 하락 준다고 했잖아요. 네, 하락. 한번 주면 하락. 한번 주면 하락. 여기 한번 주면 하락. 여기도 한번 주면 하락. 한번 주면 하락. 얘 특기예요. 다섯 번 했네요.
내일 하락 안 나오면 돼요. <laughs> 내일 파란불 안 나오고 빨간불 나오면, 빨간불 나오면 이것까지 기대해도 돼요. 이런 상승. 빨간불 나오면. 네, 제가 봤을 때 빨간불 나오면 이런 거는 기대해도 되는데 파란불 나오면 좀 길게 파란색이 나오더라고요. 좀 많이 내리고. 네. 그럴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그것 좀 고민하시고요. 네. 내일 장 아홉 시부터 째려보셔야 될 겁니다. 네, 바터. 그리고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통원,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사랑했습니다. <laughs> 사랑했대. <laughs> 누구를. <laughs> 파미셀. 아, 제가 쿨해요. 보낼 때는 확실하게 보내요. 네. 파미셀. 어, 이게 나 갖고 있는 애지? 야, 그래도 오늘 육십일 선이 잡아줬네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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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모더나랑 또 하나가 뭐였더라? 화이자인가? 어. 아직 개장 안 했지? 열두 시 하나? 한 시간 밀린 걸로 같던데. 아직은 괜찮고요. 제가 지금 기다리는 거는, 아, 일단은 전에 패턴은 바뀌었어요. 이렇게 한 번 주고 쫙, 한 번 주고 쫙, 한 번 주고 쫙. 근데 이제 한 번 줬잖아요, 여기서요. 그 다음에 올라가서 지금 오일선 방향 위로 올라갔는데, 자, 한 이만 원 선에서 좀 제가 어느 정도 횡보하라고 얘기했던 이유가 오일선이 여기 뚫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좀 안전하게 가지 않을까. 그러면 이십일선 이렇게 고개 들고 있을 거고요. 네. 그래서 한 이만 원대만 유지해주면 괜찮을 텐데 오늘 또 이만 원을 깼네. 만 구천사백 원. 네. 그런데 뭐 아직 크게 우려할 부분은, 네, 주봉도 그렇고 월봉도 그렇고 나쁘게 볼 수 있는 건 없을 것 같고요. 지금 현 상황에서 즉시 오늘은 누가 얘는 제가 갖고 있는 종목은 저는 이걸 체크해야 되니까, 아, 뭐니? 아, 외국인이 단타였대. <laughs> 외국인이 죽일 놈이네.
어디 어디 씨, 여기서 단타 치고 있어. <laughs> 아, 모르겠네요. 일단 어제 이천만 거래량 나와가지고 나쁘진 않고요. 네. 손바뀜이 많았을 거예요, 얘는요. 손바뀜이 많아서 조금 이만 원이라 가격대가 무겁지도 않고 가벼운 주식이고 이슈 한번 타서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만 원 제발 가줘야 되는데 오늘 분봉도 수고했고, 네. 초반엔 좋았었네요. 초반에는 이만 천 원까지 갔었나? 이만 천이백오십 원까지도 갔었네요. 어우야, 뭐야? 오 퍼센트나 올렸었어? 초반부터? 그냥 그대로 가지. <laughs> 그럼 차트 진짜 예뻐지는데, 맞죠? 아니면 오늘 저기 저렇게 갔었으면 오일선 뚫었어요. 이십일선, 육십일선. 아, 그래 뚫을 것 같은데? 네. 제 촉이 맞다 생각하고 파미셀 응원하겠습니다. 제가 안 건드렸잖아요, 아직. 아직 뭐 망가진 게 있어야지 건드리지. 디오. 야, 디오. 띠용. 야, 이렇게 파미셀이 이 그림이 나왔어야 된다니까요, 오늘. 아씨, 배 아파. 전고점 넘어버렸어. 날라가겠네. 야, 한번 조정 줄 줄 알았는데, 야. 자, 디오 저 때문에 사신 분들은 좋아요 누르시고요. 아니면 방송에서 뺍니다. <laughs> 제가 지금 안 빼는 이유는 살 마음이 있거든요. 좀 더 봅시다. 어차피 올라가다 조정 주고 올라가다 조정 주는 해라. 아. 근데 너무 좋은 거는 전고점을 잘 뚫었네. 시원하게 뚫었네. 거래량까지. 와, 미쳤다, 디오. 와, 좋다. 차트 너무 이쁘죠? 아, 당연히 올라갈 걸 알았는데, 야, 이렇게, 주봉, 씨, 이틀 남았는데 거래량 저렇게 올렸어? 저기서?
어, 좋다. 갖고 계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기분 좋겠네요. 네, 부럽습니다. 축하드리고 부럽습니다. 야, 그렇게 한 사 일, 지난주까지만 해도 삼만 원 좀 이렇게 외쳤는데. <laughs> 한 번 더 외쳐드릴까요? 사만 원 좀. 아, 행복합니다. 제가 없어도 행복합니다. 디오는. 문제는 얘예요. 아, 얘가 아직 차트는 안 망가졌는데 하는 꼬락서니가 뭡니까? 다시 조정주네. 관건은 오일선이 이십일을 뚫고 내려오냐. 야, 이렇게 되면 분위기상 이렇게 우하향 분위기 되거든요. 안 되는데. 이 우하향 분위기를 막으려면 여기서, 여기서 걸려야 돼요. 이쯤에서. 그럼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잠깐만 한 번만 볼게요. 조금 시간 걸려도 기다려 보세요. 야, 우리 한번 좋아 질러 볼게요, 제가. 자, 소설 들어갑니다. 여기 지금 캔들이 육십이 선 걸렸는데 지금 이 부분이랑 비슷하죠? 그렇게 안 보이나요? 다시 확대. 안 보인다면 다시 확대. 지금 이 상황 보세요. 이 상황 보시고요. 오일선이, 오일선이 여기 오일선이 이십, 이십일, 육십일 뚫고 다시 올라갔죠. 보이나요? 여기 오일선이 여기 오일선이 이십일, 육십일 뚫고 다시 육십일, 이십일 뚫고 올라갔죠. 맞죠? 이 부분, 이 부분 똑같죠? 자, 근데 얘가 다시 내려오면서 누구 건드렸어요? 캔들이 육십 일 건드렸죠. 이거 바랍시다. 이거 바랍시다. 똑같은 패턴 나오기를. 캔들이 더 내려가도 돼. 육십 일 건드리라. 그 대신 빨간색으로 건드려야 돼.
그리고 올라가는 걸로. 어때요? 이거 일봉이니깐요. 이, 삼 일 안에 이런 거 나오나 한번 봅시다. 아니면 힘들고. 만약에 이런 형상이 육십일선에 걸려서 빨간색이 되죠? 빨간색? 그리고 그 다음날 빨간색이 되죠? 저는 매수할래요. 잠깐만 적을게요. 매수해야지. 네. 아, 메모 좀 하느라고요? 한번 봅시다, 그거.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이 구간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육십일선 지지받고 올라간다면 하, 거래량이 좀 있어야 되겠지만 거래량이 있어야 되겠지만 네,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하고, 아니면 아웃! 쳐다보지도 않겠습니다. 뭐 다음 주 안에 쇼부 나오겠죠? 네. 아, 짧게 찍어야 되는데 또 소설을 하나 썼네요. 자, 바이오톡스텍 그동안 감사했고요. 구독자 여러분, 파미셀, 디오, 한국정보, 우리 디오 잘하고 있어. 한국정보인증 봅시다 한번. 제가 말한 거. 파미셀 내일은 상승해줘. 그래야 돼요. 자, 여기까지. 우리 금요일날 조금 더 아, 주봉 와, 마무리된 거 보면서 방송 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